안녕하세요. 머니시크릿입니다. 올해 일 분기 국내 상장사 전체 시가총액은 칠십조 원 늘어났는데요. 그 중에서도 한화그룹 계열사 네 곳이 톱십에 이름을 올리는 눈부신 성과를 거뒀습니다. 오늘은 일 분기 시장의 승자 패자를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. 일부 한화그룹 계열사 약진. 한국 씨엑스오연구소 집계에 따르면 시총 일조 원 이상. 상장사 중 일 분기 시총 증가율 상위 열 곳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, 한화오션, 한화비전 지주사 한화가 모두 포함됐습니다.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칠십이 점 오 퍼센트 십육 점 육이팔 육조 원, 한화오션 칠십칠 점 오 퍼센트 십일 점 육이영 육조 원, 한화비전 칠십구 점 칠 퍼센트, 한화지주 오십일 점 사 퍼센트. 방산과 조선업 호황, 반도체 장비 수주 증가가 주가를 끌어올린 원동력입니다. 이 부 나머지 톱십 승자들. 한화 외에도 젬백스 백이십오 점 오 퍼센트, 현대로템 백일 점 오 퍼센트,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사십칠 점 일 퍼센트 등이 일 분기 시총 증가율 톱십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업종별로는 아이티 유통운송 섹터가 강세를 보였죠. 삼 부 절대 증가액 기준 상위권. 늘어난 시총 규모로 보면 삼성전자 이십삼 점 삼칠조 원, 에스케이하이닉스 십사 점 이영조 원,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십이 점 영일조 원, 한화오션 팔 점 구팔조 원가 톱사를 차지했습니다. 삼성바이오, 현대로템, 두산 에너빌리티 등도 삼십오조 원대 증가액을 기록했습니다. 사 부 일 분기 패자 종목. 반면 시총이 줄어든 기업도 적지 않습니다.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사 점 일오조 원, 고려아연 삼 점 칠일조 원, 기아 삼 점 칠영조 원, 삼성 에스디아이 삼 점 오일조 원, 현대차 이 점 구구조 원. 이차 전지 에너지 금융게임 업종이 부진해 주요 대형주도 타격을 받았습니다. 오 부 시사점과 전망. 일 분기 시장은 호황 업종과 정체 업종 간 쏠림이 심화된 모습입니다. 방산 조선장비 수출주는 랠리, 자율주행 이브이 금융주는 조정. 투자자는 업황 사이클과 valuation, 정부 정책 변동성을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. 오늘은 일 분기 시총 톱십 기업과 하위권을 비교해봤습니다. 시장 흐름에 맞는 종목 선정, 어떻게 보셨나요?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투자 전략을 다뤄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